이 야광 봉돌에다가 이 바늘을 달을 건데요. 이렇게 달을 겁니다. 이 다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에기가 하나, 이거 낡은 에기 하나 필요하고요. 이거 다이소에서 이렇게 1000원짜리 팔거든요. 철사, 그리고 라이터, 칼, 펜치 이렇게 필요합니다. 일단 그리고 이 드릴로 여기를 뚫어야 되는데요. 이 드릴은 스텐길입니다. 스텐 날인데요. 2mm짜리예요. 그 철물점에 가시면 2mm짜리 필요합니다. 2mm짜리 사서서 뚫으면 되고요. 이 끝에 자를 때 여기 끝이 뾰족하기 때문에 좀 이렇게 드릴질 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여기 끝에를 조금 잘라주면 됩니다. 여기를 드릴하기 좋게 이렇게 끝에를 이렇게 좀 잘라줍니다. 그리고 일단 이거를 에기에서 분리를 해야 되는데요. 이거를 분리하려면 가스불에다 그냥 달궈도 되고요. 이렇게 라이터 같은 걸로 달궈도 됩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끝을 달구고요. 이렇게 빼주면 그냥 빠집니다. 이렇게 빠진 걸로 쓰면 됩니다. 빼지는 건 쉽게 빠지고요. 그런 다음에 냄새. 그리고 이 다이소에서 산 철사를 이렇게 만들어 주는데요. 끝에 살짝 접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접어갖고 한 2cm 정도 길이로 해서 이렇게 잘라줍니다. 이렇게 잘라주면 이렇게 잘라주고요. 이 스텐 이 바늘에다가 요 뒤에다 꽂습니다. 이렇게. 똑바로 이렇게 꽂히고요. 이렇게 만들면 됩니다. 뭐야? 드릴로 구멍을 뚫어야 됩니다. 2mm짜리 구멍 드릴로 이걸 좀 잘라내고요. 드릴로 살살 한꺼번에 많이 뚫으려고 그러면 힘들고요. 그리고 이게 잘못하면 드릴 날이 부러져 버리니까 살살. <clears throat> 이렇게 뚫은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찔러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다 이렇게 찔러 주시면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한 번 더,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그러면 봉돌에도 바늘이 달려서 쭈꾸미를 더 잡을 수 있습니다. 왔어.
네. 둘이 말하고 있으면 신기해. 자꾸 여기다가
<laughs> 다 됐다, 다 됐다. 뭐에 잡았어? 어우, 봉돌이 나왔지?
이게 다.
그게 봉돌이 잡히면 둘 다 걸리는 거야. 에게 잡히면 하나만 잘리고.